안녕하세요. 성나미입니다.
성나미, 오늘 보건소는 왜 온 거예요?
피디님 혹시 독감 예방접종 하셨어요?
어, 아직 안 맞았는데 왜요?
시월 이십일부터 성남시민이라면 누구나 무료 접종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오늘 독감 예방접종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보건소에 왔어요.
아, 근데 독감 예방접종이 뭔지 알아요?
우리 시민분들이 독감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잖아요.
오, 제법인데.
지금부터 제가 직접 맞아볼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독감 예방접종하러 왔는데요.
네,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확인할 테니까 잠깐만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여기 확인되셨습니다.
진짜로 독감 예방접종이 무료예요?
네, 성남 시민은 모두 무료로 맞으실 수 있어요. 이제 예진표 작성하시고 여기 발열 체크 좀 할게요. 도와드릴까요?
네.
제가 그럼 몇 가지 여쭤볼게요. 오늘 아픈 곳 있으세요?
아니요.
혹시 약이나 음식물 알레르기 증상 보인 적 있으세요?
없어요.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예방접종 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독감 예방접종은 언제 하는 게 좋아요?
독감 유행 시기가 십일월부터 다음에 사월까지고 예방접종 면역력 생기는 게 이 주 정도 걸려서요. 독감 예방접종은 시월부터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체온 좀 잴게요. 어디 보자. 이마가
여기에요. 정상인가요?
네, 정상이네요. 이제 잠깐 대기하셨다가 이름 부르면 예진실로 들어가실게요.
근데 독감 예방접종하러 보건소로 꼭 와야 하나요?
아니요, 성남시 위탁의료기관 사백구십팔 개 병원에서 모두 접종하실 수 있어요.
우와, 그렇구나. 우리 시민분들은 집에서 가까운 병원으로 가면 되겠네요.
성나미님 들어오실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예년에 접종하셨을 텐데 부작용이 있거나 그러진 않으셨죠?
없어요.
병원에서 주사 맞거나 또 처방받은 약물 때문에 심한 부작용 느꼈던 적 없으시죠?
없어요.
예, 그리고 지금 몸 상태가 평소에 비해서 몸살기가 있거나 컨디션이 매우 나쁜 편 아니고요.
네.
그러시면 접종 안 하실 때 무리가 없고, 접종 후 이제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 오늘 내일 하던 무리하지 않도록 하시고, 그리고 술은 절대로 드시면 안 되겠고, 오늘 내일 사이에는 혹시 주사 부위가 붓거나 또 아니면 빨갛게 발적이 되거나 좀 땡기고 아니면 약한 몸살 기운 같은 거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정도는 정상적인 반응 중에 하나니까 놀라지 않도록 하시고 무리하지 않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냉.
혹시 주사는 맞아봤어요?
아니요. 해, 오늘 처음 맞아요.
성나미님 이제 접종하겠습니다. 팔 걷어주세요. 소독할게요. 좀 따끔해요. 따끔.
허.
성나미님 이상 반응 관찰해야 하니까 여기 이십, 삼십 분 정도만 앉아 계세요.
냉.
성나미님 몸 좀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불편하거나 아프신 곳 따로 없으시죠?
네.
그럼 귀가하셔도 되세요.
감사합니다.
성나미, 오늘 고생 많았어요. 어땠어요?
우리 시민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뿌듯했던 것 같아요. 시민 여러분도 시월부터 독감 무료 접종 꼭 하시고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